할렐루야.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는 생명을 얻고 풍성케 됩니다. 어둠이 떠나갑니다. 예수로 충만합니다. 오늘 응답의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말씀이죠. 오늘은 돕는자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질병을 치료하시고 기적이 나타날 때는요, 어디서 도대체 그렇게 사람이 모여드는지 말이에요. 수많은 사람이 여러분 사방팔방에서 모여서 오천 명의 예배를 드려. 야, 지금도요, 우리 대전에도 오천 명 예배 드리기 힘들잖아. 오천 명이 사방팔방에 모였다고 하는 얘기는 말이죠, 여러분 수많은 동네에서 말이야 다 예수 만나러 온 거야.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지치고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그때는 예수님 주변에 사람이 없었어요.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장은 예수님의 일생에 가장 힘들 때야. 십자가를 질 때야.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흘리고 돌아가시는 때예요. 열두 제자라도 있어야지. 칠십 인 전도단이라도 있어줘야지. 없어요. 가장 힘들 때, 어려울 때 사람이 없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사람 돕는 자가 없는 것은 고사치고 어쩌면 이렇게 마귀짓을 하죠. 이 사람이 너무 악해요. 이렇게까지 하나? 이럴 수도 있나 심지어? 이런 생각이 막 들어. 여러분, 우선 여기 말씀에 보면은 요한복음 십구 장에 좀 자세하게 나옵니다만은 피와 예수님이 물과 피를 다 쏟으시잖아. 우리도 막 이렇게 거친 운동을 하고 막 달리기로 하고 그러면은 땀이 나잖아. 그러면 목이 타요. 그러면 그냥 운동 끝마친 다음에 땀을 쫙 흘린 다음에 생수 우리 한 컵을 딱 마시면 보약을 먹는 것보다 더 좋아.
얼마나 시원하네. 몸에 좋다고 뜨거운 물 마시는 사람 없잖아. 시원한 생수 한 그릇이 보약보다 좋다 이 말이야. 아니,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고 하셨어요. 내가 목이 탄다고 했어. 아니 그러면 우리 사람의 탈을 쓰고서 말이야. 아니 죽어가는 사람이 피까지 다 흘린 분인데 목이 타들어간다고 하면, 아니 좀 물 한 잔 주면 뭐가 문제요? 아니 왜 물 한 잔도 못 주냔 말이야. 오히려 더 고통을 당해보라고, 더 괴롭히려고 쓸개를 탄 걸 줘. 야, 너무 잔인한 거 아니요? 사실이에요. 오늘 말씀 삼십사 절. 쓸개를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었는데 예수님이 맛보시고 마시질 않으셨더라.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렇게 온몸이 찢기고 상하고 피투성이가 되고 물과 피를 다 쏟았는데 목이 다 들어가잖아. 내가 목마르다. 아니, 없던 물이라도 찾아서라도 드려야 되는 거 아니요? 근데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말이야. 더 좀 한 번 더 당해봐라. 아니, 죽는 사람이 뭘 또 당해. 더 괴롭혀. 그것뿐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이 우리가 임종하고 죽을 때는요, 옷이라도 좀 고급 최고급 옷을 좀 이렇게 잘 입혀서, 아니 좀 사람의 손길을 좀 이렇게 어? 대가지고 말이야, 사람이 그를 수의를 잘 이렇게 어? 입혀드리고 보내는 거요. 아니 그 시체, 여러분, 시, 예수님 죽음, 죽으실 때 입었던 옷이 뭘 그렇게 대단하다고. 아니 뭘 그게 그게 탐나다고 말이야. 서로 갖겠다고 하냐 이 말이야. 아니 이러고도 사람이요? 이게 사람이요, 참 이게 한도 끝도 없이 무자비해요. 사람이 죄를 씻지 않으면은요, 죄에 죄를 더하면은, 죄로 충만하면, 악으로 충만하면요, 마귀요, 다를 바가 없어. 어떻게 이렇게까지 잔인할 수 있냐 이 말. 삼십오 절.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옷을 서로 갖겠다고 제비를 뽑았더라.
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죄가 씻어지지 않으면요, 죄가 계속 쌓이면, 악으로만 살면은요, 어둠을 물리쳐야 돼요. 빛으로 세상을 이겨야 돼. 예수로 세상을 이겨야 돼. 선으로 악을 이길지어다. 이렇게 안 살면은요, 악마의 화신이 돼. 악이 점점 점점 여러분 성장하게 된단 말이야. 어둠의 자식이 되어져요. 예수님의 십자가 달리는 자체가 고통이야. 그것만으로도 우리 모든 그동안의 일생의 고통보다 더해. 그 자체만으로도 견딜 수가 없어. 그런데 여러분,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할 수 있잖아. 말 한마디라도. 그런데 그거를 지나가는 사람마다 다 욕을 하게 만드는 거야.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 죄패를 다 써붙여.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보고서 다 손가락질 하는 거예요. 꼴 좋다는 거예요. 왕이라며. 이게 유대인의 왕이요? 이렇게 여러분 조롱하고 멸시하려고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야. 다른 건 몰라도 말 한마디라도 좀 따뜻하게 할 수 있잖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렇게 죄패를 붙여가지고 말이야. 꼴 좋다는 거야. 왕인데 이래? 왕이라며. 아니, 이렇게 하냔 말이야. 이게요, 원죄 아래에 있는, 죄 아래에 있는 우리의 모습이야. 어둠 속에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사람은 한도 끝도 없이 약해져요. 하나님께서 그래도 빌라도의 아내에게 꿈을, 꿈을 통해서 좀 하나님이 사랑을 보여주세요. 빌라도의 아내가 재판할 때, 남편이 총독으로 재판할 때 사람을 보냈다고. 절대 큰일 난다. 하나님의 아들 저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을 손대면 안 된다. 나 어젯밤에 저분 꿈꿔가지고 밤새 얼마나 내가 애를 썼는지 악몽을 꾸었다 이 말. 밤새 시달렸다. 절대 당신 정신 바짝 차리고 이 재판에 여기에 관여하지 말아라. 이렇게 사람을 보냈어요. 십구 절.
총독이 재판할 때 아내가 사람을 보내 쪽지를 붙였단 말이야. 저분은 진짜 죄가 없는 분이다. 당신 죄 없는 사람을 처단할 거냐? 나 저분 때문에 밤새 애를 먹었다. 꿈을 꾸는데 너무 무섭다. 그러니 정신 차리고 재판 똑바로 해라. 근데요, 안 돼. 죄 아래 있으면 음성이 안 들려. 어둠 속에 살면요, 하나님의 말씀도 안 들려. 우리가 예수로 충만해야 돼요. 하나님의 빛이 임해야 돼. 빛으로 세상을 이길지어다. 빌라도를 보세요. 신앙 고백을 할 때 만고의 죄인이 돼. 천년 만년 예수님 올 때까지 빌라도는 죄인이요. 신앙 고백할 때 이렇게 합니다. 사도신경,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조롱했지만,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핍박했지만, 그런데 대표적으로 누구냐? 대표적 빌라도를 얘기합니다. 우리는요, 참 예수님처럼 살기 힘들어. 예수님은 마지막 피까지 우리를 위해서 도와주려고 주신 거야. 피 한 방울까지 우리를 살리려고 주신 거야. 생명까지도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주신 거야. 근데 우리는 못 도와줘. 아무도 도와줄 수 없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오늘 이십팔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온 것은 도와주려고 온 거다. 목숨까지 남 살려주려고 온 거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예수 믿는 건 예수를 본받으려고 쫓아가는 거야. 근데 언제까지 원죄 아래서, 어둠 속에서 언제까지 내가 죽겠는데 누굴 도와줍니까? 다 이러고만 살아요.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이 아닌 삶을 살아. 교회를 왜 다니냐면, 기독교인이 왜 되느냐? 기독교인이 왜 되냐면 예수 믿어서 복 받으려고 믿는 거야. 대부분은 예수 믿고 잘 되려고, 성공하려고, 미신처럼 예수 믿어. 물론 예수님만 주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만 줄 수 있는 복은 하나님 형상이 접붙여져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찾을 수 있어. 영이 살아나서 하나님 영에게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어. 예수 믿어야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데 부자 되려고 예수 믿는다면 안 되면 어떡할 거야? 아니, 예수 믿어서 부자, 다 부자 됐나? 다 여기서 예수 믿어서 재벌 됐어? 빚쟁이들 많아. 우리 교인들 빚쟁이들이 많아요. 그 예수 믿지 말아야 되겠네. 아니, 예수 믿어서 빚쟁이가 됐는데 그러면 갈아타야지. 부자 되게 만들어주는 다단계 신으로 가야지. 아니, 뭐라 예수님을 믿냐 이 말이야. 예수 믿는 것은요, 예수처럼 살아야 죄에서 이길 수 있는 거야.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거야. 세상에 굴하지 않는 거요. 세상에 무너지지 않는 거야. 예수님처럼 살아야만이 아무리 세상이 마귀로 충만해도, 세상이 어둠으로 가득해도 예수를 믿어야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내 걱정 근심만 풀어주세요, 하나님. 그러면 나도 좀 남을 도와주겠습니다. 그런 날은 없습니다. 일평생 교인 되지 못해. 일평생 걱정 근심이 없는 날은 없어. 다 해결된 다음에, 다 해결된 다음에 섬기는 자가 되고 남을 도와주는 자가 되고 말 한마디라도 남에게 힘을 주는 사람이 되는 거, 모든 걱정 근심이 다 해결된 다음에 그렇게 살 수, 산다면 평생 못해요. 평생 그리스도인으로 살질 못해. 세상이 아무리 캄캄해도 우리 안에는 빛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니까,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니까 어떤 시간도 어떤 시간도 맹목적인 시간은 없어. 하나님이 설계를 해놨어. 시간의 통치자, 시간의 설계자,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 시간 안에 하나님의 계획을 넣어놨어요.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게 설계하신 거야. 여러분, 망할 때가 있고 일어날 때가 있게 프로그램 시간을 짜놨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돼요. 최선의 때 최고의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신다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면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 것이야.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이 개입하셔요. 프로그램을 짜세요. 하나님의 계획표를 만드셔. 나에 대한 시간 계획이 있어. 나에 대한 시간의 설계 도면이 나와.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해서 여러분 해결됐어? 하나님이 아버지니까 해결된 거야. 하나님이 나의 주 나의 아버지니까 해결된 거예요. 아멘. 어차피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오늘 우리는요, 오늘 우리는 해결된 다음에 감사하지 말고 감사 먼저 하면서 빛을 발합시다. 도와주며 삽시다. 그리스도인으로 삽시다. 깨달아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서 육십 장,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일어나라. 이게 중요한 거야. 기독교인데도 다 어둠에 덮여서 살아. 걱정에 파묻혀 살아. 죄악에 묶여 살아요. 꼼짝달싹 못하고 살아. 그리스도인이라며, 예수로 충만하다며 일어나라. 일어날지어다. 거기에 파묻혀 살지 마라. 어둠에 파묻혀 살면 그리스도인 아니야. 죄에 묶여 살면 그리스도인 아니야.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상에서도 어둠에 휩싸이질 않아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검과 몽치를 들고, 얼마나 무서워. 밤에 자기 주변에 아무도 도와주는 자가 없어. 검을 든 사람들만, 몽댕이를 들고 망치를 든 사람들이 자기를 향해서 여러분 포위망을 좁혀와. 예수님 기도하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일어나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파묻혀 사는 건 기독교인 아니야.
어둠이 아무리 있어도, 캄캄함이 아무리 덮어도 일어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야. 그리스도인답게 삽시다. 일어나 빛을 발할지어다. 왜냐하면 네 빛이 달라졌다. 너의 빛이 이제 달라졌기 때문이다. 너의 빛이 이제는 뭐냐면 빛나는 빛이 되었도다. 너희의 빛이 이제는 떠오르는 빛이 되었도다. 우리말 성경엔 그렇게 돼 있어요. 너희의 빛이 떠오르게 되었도다. 이렇게 돼 있다고. 나의 빛이 바꿔진 거야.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비춰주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 절 말씀. 좌우를 다 살펴봐라. 다 세상을 살펴봐라. 어둠이 가득하고 캄캄함이 덮었을지라도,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덮었을지라도 크리스찬은 뭐냐? 하나님의 빛이 내 안에 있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요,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어둠이 사라진 다음에? 아니에요. 캄캄함이 물러간 다음에? 그런 날은 없어. 여러분, 우리 일생 동안 그런 날은 없어요. 오늘도 걱정이고 내일도 걱정이에요. 금년 걱정 다르고 내년 걱정 달라요. 걱정이 다 완벽하게 해소된 다음에 빛을 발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빛이 있기 때문에 어둠과 싸우는 거야. 예수의 빛이 있으니까 쭈그려 살지 않는 거예요. 무덤에서 나올지어다. 나사로야 나올지어다. 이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겁니다. 깨달아 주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예수 믿는 사람이 말이야, 내가 어렵고 힘들다고 말이야, 말로 남을 괴롭히고 그냥 상처를 주고 말로라도 섬깁시다. 아니 뭐 다른 거로 못 섬기면 말로라도 좀 섬기고 교회 올 때 좀 웃으면서 옵시다.
환한 미소라도 남에게 도움이 되자 이 말이야. 힘들어 내가. 설교 시간에 인상 쓰고 있으면, 찬송 부를 때 찬송 부를 인상을 쓰고 있으면 예배드리기 내가 힘들어. 내가 뭘 잘못했나? 오늘 넥타이를 내가 잘못하고 왔나? 별 생각 다 들어. 아니, 힘을 주는 말 한마디 합시다. 말로라도 좀 남을 챙겨주자 이 말. 연예인들이 집이 없습니까? 여러분, 차가 없습니까? 돈이 없습니까? 그러다 죽어요. 여러분, 말 때문에 죽는 거야. 성경 많이 알면 여러분 말을 잘할 것 같죠? 성경 많이 알면 남한테 힘을 주는 말 할 것 같죠? 욥기서 사십이 장까지 있어. 욥기서가 사십이 장이 있는데 서론, 변론, 서론과 결론을 빼고 나면은요, 나머지 한 서너 장 빼고 나면 나머지 전부 뭐냐면 욥의 친구들, 욥의 친구들이 욥을 괴롭히는 거야. 지금 자기가 당한 것도 힘들어. 아들이 다 죽었어. 딸도 죽었어. 그것만으로도 살기 힘들어. 그것 당한 것만도 힘들어 죽을 지경인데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못하나? 그런데요, 말로 여러분 욥을 죽이는 거예요. 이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돕는 자야. 살리는 자가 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하나님 형상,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닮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님도 돕는 자를 자꾸 주세요. 사람에게 선물로 주신 최초의 선물이 뭐요? 아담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돕는 자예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창세기에 있는 말씀 이 장 십팔 절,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돕는 자를 주셨더라. 모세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 뭐예요? 돕는 자를 주신 거예요. 모세도요, 목회가 너무 힘들었어. 아니, 그만두고 싶어 목회를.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은 민수기 십일 장 십사 절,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목회가 힘들어서 나 혼자 못하겠습니다. 난 목회 못합니다 이제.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고 그러냐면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도와줄 사람을 세워주리라. 십칠 절, 너 혼자 짊어지지 가지 않게 너의 짐을 나눠줄 사람을 네게 붙여주리라. 아멘.
어떤 짐인데요? 모세가 무슨 짐을 지금 짊어져서 죽을 지경인데 목회 못하겠다는데 다시 일하게 목회할 수가 없다고는 왜 그래요 도대체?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아주 원망불평하는 사람 때문에 못 살겠다는 거야. 모세가 여러분 먹을 것이 없어서가 아니야. 입을 게 없어서가 아니야. 모세가 모세가 힘든 거는 원망하는 사람 때문에 죽겠다는 거요. 아니 지금 이 광야에 우리가 뭐 심고 거둔 것이 뭐가 있어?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 걸 먹고 살게 해주셨잖아. 만나를 주셨잖아. 먹고 살게 해주셨으면 감사하면 되지. 왜 마늘이 생각나냔 말이야. 왜 고기가 생각이 나야 되는데. 그냥 섞여 사는 무리들이 원망불평을 해요. 그래 이게 원망은요 금방 전염되어져. 금방 전염병처럼 돌아. 온 이스라엘이 원망 충만해. 너무 힘든 거예요. 원망불평으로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게 견딜 수가 없어. 모세가 속 썩어 죽는 거예요. 속 썩어서. 그때 하나님이 네 짐을 대신 지리라. 원망 불평하는 진원지부터 막아설 사람을 세워주리라. 그게 누구예요? 장로예요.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 백성의 장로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세워주리라. 여러분 교회 다닐수록 교회의 지도자가 될수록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돼야 돼. 교회에 나오고 싶게 만들어줘야 돼. 목회하고 싶게 만들어줘야 돼. 할렐루야! 나도 죽을 지경인데 누구를 도와줍니까? 평생 못해. 여러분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 있잖아요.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 속에서 살았다. 그래서 죄 아래서 살아서 남을 괴롭히는 데 앞장섰다. 근데 이제는 빛이다. 이제는 빛이니라. 빛을 발하고 살지어다. 빛을 발하는 게 뭐요? 구 절. 빛을 발하는 건 착하게 사는 것입니다. 도와주고 삽시다. 교회 삼십 년 사십 년 다녀도 남을 해꾸지만 하는 사람들 많아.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요 도와주며 살자고 프로필에다가 거기에 상태 메시지를 써놔. 도와주며 살자고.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크리스찬이야. 어둠이 아무리 있어도 괜찮아요. 캄캄함이 만민을 덮어도 괜찮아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어. 예수가 우리 안에 계세요. 예수로 충만할지어다. 예수님 때문에 이길 수 있어. 그러니 도와주며 사세요. 남에게 힘이 됩시다. 십자가를 집시다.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